자, 경또야, 오늘도 한번 펫 군단 시뮬레이터를 해볼까?
와, 다음 지역 가봐야지.
우리가 여태까지 온 지역들을 보면은 처음에 그냥 숲, 그리고 사막, 그리고 지금 여기 얼음마을까지 왔었는데 다음 지역은 여기 지금 물음표로 되어 있어.
우와, 다음 지역은 뭘까?
어, 한번 가보자. 어, 여기 써져 있네. 크리스탈 마을인가봐.
와, 빨리 가고 싶다.
어, 십 엠이 필요한데, 후후, 우린 이미 돈을 모아놨지롱.
어, 모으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잖아.
<laughs> 자, 들어가 보자. 어, 들어가졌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우와.
와, 검은색 슬라임처럼 생겼어.
오, 엄청 무서운 슬라임이야. 눈이 엄청 빨개.
<laughs>
얘들아, 공격해.
다굴에 장사 없지?
<laughs> 어, 역시 슬라임은 최약체야.
<laughs>
오, 크리스탈 에그.
우와.
비싼 에그를 획득했어. 얘들아, 또 공격해.
공격, 공격!
오, 슬라임은 엄청 약한데?
오.
그래도 얘네 알이 꼭 필요할 거야. 일단 많이 잡자.
많이 잡아, 잡아.
오, 여기 지역 보니까 어, 여기도 엄청 큰 숲인데 이런 식물들이 다 크리스탈이야.
오, 크리스탈 숲.
오, 되게 이쁘다. 근데 이것도 캐면 역시 딸기겠지, 딸기? <laughs> 제작자 딸기 사랑.
역시 딸기였다.
어, 여기 물이다, 물. 오, 예.
<laughs> 민또야, 정신 차려.
역시 바다 생물은 물이 최고야. 우후.
<laughs> 상어 인간이라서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자, 슬라임 얘들아, 알 줘, 알. 아이 참, 슬라임도 너무 약한데? 다른 몬스터 잡으러 가볼까?
다른 몬스터들 또 있을걸?
어, 이쪽에, 어, 뭐야. 어, 뒤에서 보면 코알라 아니면 코끼리인데?
코끼리잖아, 코끼리.
오, 어이, 코끼리 눈이 왜 이래?
어, 악마 코끼리인가?
피기에서 나올 것 같은 코끼리들이야.
코끼리가 피기에 중독됐어.
<laughs> 공격!
뿌!
오, 뭐야.
<laughs>
우리 얼음펫 엄청 센데?
와, 짱이다.
라고 생각한 순간 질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겼다!
이겼다.
오, 이게 코끼리 알. 어, 경또 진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봤어?
<laughs> 난 이겼지롱.
아니, 내 펫은 아직 약한가 죽었네.
어, 뭐야. 경또 한번 다시 봐볼까?
아, 안 돼!
아, <laughs> 어후, 난 이겼지롱.
아, 아, 이 마을에서 아주 좋은 알을 깔 것이야.
<laughs> 코끼리에 이거 스틸.
어, 민또, 너는 이기네?
경또 넌 못 잡으니까 이 코끼리 내가 가지도록 할게. 흥.
아주 얄밉군. 민또야, 민또야!
어, 경또야.
허, 내 펫 좀 봐.
어, 얘네 다 뭐야?
이거 아까 잡은 슬라임에서 나온 펫들이야.
우와, 이거 얘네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저리 비켜봐, 민또야.
어, 한번 누가 빨리 잡나 해볼까? 아야!
에, 으쌰!
어, 뭐야. 오, 얘네 슬라임들.
어, 다 잡았다.
어, 엄청 빨라.
흐, 이것도 내가 잡아줄까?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어, 펫이 슬라임인데 이렇게 강하다고?
어, 엄청 강해.
오, 펫들이 되게 근데 확실히 귀여운 애는 없네.
아, 귀여운데. 아,
아, 아, 나도 그럼 코끼리 펫을 뽑아보고 올게.
벌써부터 견제를 하다니.
<laughs> 빨리 뽑으러 갈 거야.
야! <laughs>
좋았어. 코끼리 알. 코끼리 알을 하나씩 놔주고. 딸기. 와! <gasps> 와, 경또야 말도 안 돼. 딸기가 부족해.
딸기 부족하다고?
오, 나 계속 계속 딸기 캤는데. 으, 부족한 딸기를 캐야겠다.
어, 딸기 맛있다. 냠냠.
어, 딸기 내 거야.
아, 민또야, 그런데 비밀이 있는데.
어, 비밀? 뭐, 뭔데?
너 딸기 많이 얻고 싶어?
어, 나 딸기 많이 얻고 싶어.
아, 그럼 내가 알려줄까?
아이 참, 빨리 가르쳐줘.
아이, 참 성격 급하긴. 날 따라해봐.
어, 알겠어. 따라해볼게.
오른쪽에 샵이 있잖아.
오른쪽에 샵. 어, 샵 있다.
그 두 번째 부스트 누르면
두 번째 부스트.
이렇게 아이템들이 있어.
오, 이거 뭐야? 딸기 열 배 푸드?
흐흐.
어? 이거 로벅스만 주면은 십오 분 동안 열 배가 된다고?
그럼 그럼.
두 시간은 구백구십구 로벅스 너무 조금 그런 것 같고, 십오 분짜리 한번 해볼까?
어, 십오 분짜리 사보자.
와, 열 배. 이왕 하는 거 돈도 열 배 할까?
좋지?
돈도 열 배. 오, 좋았어. 한번 캐볼게. 과연. 헉, 뭐야, 딸기가 만 개씩 들어와. 한 명이 한번 공격할 때마다.
날 찬양하라고.
경또 만세! <laughs> 경또 최고. 역시 경또는 먹는 거에 대해서 박사급이라니까.
아, 아니, 기분이 좀 이상한데.
아니, 무슨 소리야. 칭찬한 거야. 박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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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딸기 엄청 많이 들어와.
와, 삼만 몇 개씩 막 들어오네?
와, 와, 말도 안 돼 지금. <gasps> 와, 이거 말이, 말이 다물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많이 들어오고 있어.
이 아이템이 있었다니 대박인걸.
우리 여태까지 했을 때 다 왜 이런 걸 몰랐을까? <laughs>
어쩐지 딸기가 너무 안 모이더라고.
그래, 너무 안 모였어. 어, 나 이제 알 깔 수 있어 벌써.
오, 좋아, 좋아.
자, 얘들아 밥 먹어. 오, 헉, 나와라. 어, 검은색 슬라임. 어, 유령 버섯. 검은색 슬라임. 오, 뭐야 얘는 무서운 다람쥐, 독 다람쥐인가? 어, 한 번 더. 어, 삼 퍼센트짜리 레어는 안 나오네. 아이고, 아, 어, 이렇게 깠는데 안 나오는 거야? 어, 안 나왔어. 이럴 수가. 으흐흐. 자, 얼음 펫들 안녕. 이제 좋은 펫을 깨야지. 좋았어. 장착 완료. 와, 나 금방 글로 갈게.
빨리 와.
오, 오. 으흐, 경또야 도전을 신청한다.
어, 민또 왔군.
누가 먼저 잡는지 한번 시합해볼까?
어, 뭐야, 이거 투명 슬라임 엄청 멋있잖아.
내 거 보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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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시작!
어, 빨리!
과연! 끝!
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벌써 잡았어.
안 돼!
와, 이거 너무 세.
<laughs>
어, 이제 다음 한번 몬스터를 잡으러 가도 되겠는데?
좋았어.
오호, 오, 저기 뭐야, 저기 머리가, 아, 머리가 엄청 큰 애가 있어.
어, 뭐야?
오, 뭐야 얘는.
오!
오우거 공격!
레벨이 칠십이야.
어, 그런데 와, 역시 후후, 잡았다, 잡았어.
아, 아니, 이런 자존심 이상하네.
경또 아주 느려 터졌구나.
야, 너 딸기 알려준 사람 누구야?
음, 기억이 안 나.
와!
<laughs>
아, 아니, 이럴 수가. 다음엔 다시는 안 알려줘.
경또야, 장난이야. 내가 잘못했어.
어, 나도 빨리 여기서 알을 구해서 좋은 펫 뽑아야지.
그래, 오우거 알도 한번 뽑아보자. 어, 저쪽에 오우거 한 마리 또 있네. 야, 너 혼자 이렇게 숨어있으면 우리가 못 찾을 줄 알아?
어, 위쪽에도 있네?
오, 여기 한 마리 숨어있었어.
어, 걔는 더 많이 주나?
아니, 똑같아. 미안하지만 친구들 곁으로 가렴. <laughs>
<laughs>
어, 여기 위에도 있어.
어, 진짜?
오야, 공격해. 야, 너까지 마무리.
갑시다.
어, 나 지금 알 삼십 개나 구했어.
오, 좋았어. 가자.
그래, 한번 가서 신나게 또 까볼까? 과연, 와, 딸기 돈도 엄청 많이 들어왔어.
와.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얘 영 점 영일 퍼센트 엄청 무서운 늑대. 뱀 나왔네.
<laughs>
코끼리 뿌. 코끼리, 코끼리 그만. <laughs> 뱀, 뱀, 코끼리 안돼.
어, 나 팔 퍼센트짜리 나왔다.
헉, 팔 퍼센트짜리?
오, 대박.
오우거 나왔네. 이거 엄청 무섭게 생겼잖아.
나 삼 퍼센트도 나왔다.
삼 퍼센트 이거?
어.
우와, 부럽다. 난 코끼리만 나와. 헐.
아니, 이럴 수가.
어, 나 진짜 말도 안 돼. 와, 나 코끼리 뱀만 나왔어.
어, 이럴 수가.
어, 아니네. 나도 이거 팔 퍼센트짜리 나왔네. 다크 오우거. 어, 어떻게 코끼리 뱀만 나올 수 있지?
어, 난 그래도 좀 좋은 거 나왔네.
오, 여기 버섯. 오, 경또야, 네온 버섯 나온 거야?
어, 네온버섯이야, 네온버섯.
어, 잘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축하해. <laughs> 좋았어.
<laughs> 아주 좋아.
우리 한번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가볼까?
다음 지역 좋지? 우와, 여기 엄청 좋아 보인다.
오, 구름! Cloud! Cloud Island.
오, 좋았어.
자, 이백 가자!
영어 잘하네.
어, <laughs> 오, 뭐야? 오, 하늘섬인가봐.
우와, 하늘섬이다.
어, 구름이다, 구름. 다크 클라우드.
<laughs> 뭐야.
미안하지만 다크 클라우드, 넌 내 점심이다.
먹구름이잖아.
우와, 알 진짜 이쁘다. 경또야, 한번 캐봐.
오, 좋았어.
이렇게 무서운 애한테 엄청 이쁜 알이 나오네. 잠깐, 엄마야, 귀신 있다.
어, 어디?
저, 저기.
어, 뭐야?
어, 뭐야, 귀신 아니야?
미, 밑에 가보자.
이, 안녕하세요. 아, 아니구나. 귀여운 귀신이었어.
<laughs> 유령.
어, 영어로 뭐라고 하는데 영어 울렁증 때문에 안 되겠다. 저 갈게요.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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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laughs> 갈게요. 아, 퀘스트 주네? 여기 왼쪽에 보니까 다크 클라우드 오십 마리 잡고 퀘스트 괜히 받았나봐.
아.
얘를 오십 마리나 잡아야 돼.
아, 이거 하지 말자.
<laughs> 어, 그래, 이거 저, 죄송한데 퀘스트 이거 다시 가져가 주세요. 저희 하기 싫어요.
이거 취소 못 하다요?
어, 취소 못한대. 그냥 해야 되나봐. <laughs> 어쩔 수 없지.
안 돼.
아, 귀찮아. 한번 해보자. 으, 마지막 오십 마리. 오우.
다 잡았다.
어, 그런데 여기 퀘스트 보니까 블루 리드? 이거는 전 지역에서 있던 거 아니야? 크리스탈?
전 지역으로 가보자.
어, 크리스탈 마을로 한번 다시 가보자.
고고싱.
텔레포트, 크리스탈 마을. 여기 있는 주민들한테 퀘스트 받으면 안 되겠어. 힘들어 죽겠네.
다신 받지 말자.
어, 다신 받지 말자. 어, 맞아. 여기 있는 거 캐는 거였어.
아, 그렇구나.
구백 케이나 하라는데 엄청 많이 캐야겠는걸?
어, 나는 벌써 다 모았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laughs> 나도 거의 다 모았어. 잠깐만. 좋았어. 나도 다 모았다.
가보자, 바로.
어, 다음 지역 바로 텔레포트에서 가보자.
퀘스트 완료했는데 아까 그 여자한테 가면 되나?
어, 트로피가 지금 저 여자 위에 녹색으로 바뀌었어.
어, 그렇네?
저기 이제 다신 퀘스트 안 받을 거예요. 뭐야, 팔십 엠 줬어.
오.
뭐야, 이런 돈으로 우리가 할 줄 알아요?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laughs> 어, 우리 이거 검은색 구름 잡고 나온 알들 다 까러 가보자.
어, 가보자.
알을 오십삼 개나 구했잖아. 엄청 많네.
와, 알 엄청 예뻐. 핑크색.
어, 어, 이거 다 깔 수 있겠어, 경또야?
아, 아, 아니, 몇 개만 까보자.
어, 딸기가 부족하겠는걸? 나와라! 어, 뭐야, 이상하게 생긴 애 나왔어. 나와! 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막 까!
막 가자.
와. 으아, 오십 개 다 깠다. 오, 경또!
<laughs>
벌써 펫을 장착했구나. 나도 장착해야지. 여기도 얘네 말고 다른 몬스터 두 명이 더 있을 텐데, 후후, 가서 뚝배기를 한번 내줘볼까? 오, 뭐야 이거?
하늘로 올라간다.
와, 이거 스카이 콩콩이야.
콩콩.
어, <laughs> 완전 재밌어.
<laughs> 오!
헉, 검은색 비둘기 엄청 무섭게 생겼다.
오, 까까.
오, 아, 까마귀인가? 일단 다굴.
다굴.
오, 와, 이거 이 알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오,
우리 펫들 가만 보니까 날씨야, 날씨. 햇님이도 있고 무슨 물방울도 있어.
어, 정말 물방울, 태양, 구름 이렇게 다 있네.
<laughs> 귀여워.
오호, 경또가 이렇게 관찰력이 뛰어나다니 대단한걸?
<laughs>
<laughs> 잡아! 자, 다음 마지막에 어떤 괴물이 있을까? 호야!
우와, 또 하늘로 올라간다.
오, 이거 완전 재밌어.
콩콩.
어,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뭔데?
유니콘!
어, 유니콘이다.
이름이 크레이지 유니콘이야. 미친 유니콘.
<laughs> 미대야. <laughs>
<laughs> 그래요, 죄송합니다. 욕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름을 그대로 얘기했을 뿐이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오.
우와, 알이 빛나. 와, 내 펫 엄청 센데 겨우겨우 잡네.
그러니까.
어, 여기 또 유령, 유령 할아버지 있는데 실수로 퀘스트 받지 마.
어, 민또야, 저리 가. 받지 마.
어, 그래, 또 귀찮은 일 시킨다고. <laughs> 유후.
유니콘 백 마리 잡으라고 할지도 몰라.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으아, 유니콘 알 무려 사십 개나 모았어. 사십 개. 오.
많이 모았다.
헉, 여기서는 영 점 일 퍼센트 신화 등급의 유니콘이 나오나봐. 좋았어. 이제 딸기도 엄청 많이 캤으니까 한번 유니콘 알을 부활시키러 가볼까? <laughs> 흐흐흐흐.
좋았어. 가자.
경또야, 그런데 나 유니콘 아까 영 점 일 퍼센트짜리 너무 얻고 싶어서 여기 샵에서 부스터 보니까 신화 등급 이거 다섯 배 나올 확률이 있더라고.
아, 그렇네.
나 이거를 한번 질러볼 거야.
오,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구십오 로벅스 제발. 으. 자, 갑니다. 영 점 오 퍼센트짜리 미스틱 유니콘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오, 삼 퍼센트짜리 레어 등급 나왔다.
오, 좋아, 좋아.
오, 레어 등급도 좋지. 유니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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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콘. 안돼. 약간 알들아, 딸기 좀 많이 먹어봐. 뭐지, 왜 딸기를 안 먹지? 렉 먹었나? 얘들아 먹어. 좋았어. 유니콘! 야! 고양이만 엄청 나오네. 사십 퍼센트짜리. 제발. 아, 안돼. 경또야, 뭐 좀 나왔어?
아니야, 안 나왔어.
어허, 안돼.
뭐야, 이거 아이템. 내 로벅스. <laughs>
<laughs> 팔 퍼센트짜리 햇님 나왔어. 햇님.
햇님만 많이 나와.
안돼, 로벅스 이거 나 지금 다섯 배니까 이 점 오 퍼센트여야 되는데 유니콘. 음, 안돼. 이제 알이 없어.
안 돼! <laughs>
제발 마지막 하나. 안돼. 아, 하나 더 있네. 제발. 안돼. <laughs> 안돼. 이럴 수가. 뭔가 오늘 돈을 야금야금 엄청 많이 쓴 것 같아.
어, 많이 썼어.
어, 내 로벅스 한번 이걸로 사냥해보러 가보자.
<laughs> 다시 가보자.
자, 한번 공격해볼까?
좋았어.
오! 역시 새로운 펫으로 교체하면 그냥 녹네.
아주 좋아.
어, 오, 이제 지역이 여기 보니까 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어, 두 개밖에 안 남았네?
헉, 근데 다음 지역으로 가려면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해. 일 점 이 비.
뜨어.
오, 안되겠다. 이것도 다음 시간에 해가지고 나머지 두 지역도 가보자고.
다음 시간에 또 해볼게요.
이번에 유니콘 못 보여드려서 정말 미안해요, 또리 여러분들. <laughs> 내 돈.
내 돈 내놔! <laughs>
<laughs> 또리 여러분들 안녕.
안녕.